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조금 늦은 시간에 네, 이렇게 어, 영상을 찍어 봅니다. 햇살이 좀 따가워서요. 어, 더위를 좀 피하다 보니까 어, 이 시간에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희 집에도 드디어 펜덴스가 아, 꽃을 폈습니다. 네, 이렇게 이웃님 영상에 많이 보여주시던데요. 저희 집 아이는 이 살짝 빛감이 좀 연한 것 같아요. 네, 이 몽오리 진채 좀 오래되었었는데요. 드디어 이렇게 오늘 보니까 이렇게 두 송이가 아, 피워주었답니다. 너무 이쁘죠? 네. 아, 그리고 요렇게 아, 방울복랑인데요. 지금 제가 요 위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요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 정말 색감이 너무너무 포도 같습니다. 요렇게 한 송이 딱 쥐고 있으면 아, 포도라고 해도 될 정도로 <laughs> 아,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네요. <laughs> 아, 그리고요, 요렇게 콩분 아가인데요. 요 아이가 콩분인데 블루 엘프입니다. 요렇게 블루 엘프인데 이렇게 조그만한 애가 이렇게 색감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요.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목대도 약간 도톰하면서요. 이 나름 묵덩이, 묵둥인가 봅니다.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아이가 아, 콩분 아이인데 블루 엘프이고요. 그, 그리고 이 아이가 어, 나나 후쿠미니에요. 나나 후쿠미니. 두 아이 다 저희 집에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어, 목대도 이렇게 갖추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대가 굵죠? 네. 나나 후쿠민인데 이렇게 잎장을 어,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조그만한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아, 에보니 종류예요. 에보니 종류인데 이렇게 어, 목대도 이렇게 있어요. 목대도 있고 이렇게 라인에 빛감도 손톱 끝에 빛감도 살짝 물을 들이고 있어요. 나름 네, 어, 묵둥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저 미니벨 금 심을 때 어, 조그마한 자구가 하나 떨어졌는데요. 요 아이는 미니벨입니다. 이렇게 어, 새 아이가 이렇게 거의 어, 이렇게 땅에 파묻힐 정도로 작은 아이가 이렇게 성장을 했답니다. 귀엽죠? 네. <laughs> 귀엽네요, 정말. 이렇게 콩분 아가들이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 흑계리가 녹빛이 많이 올라오죠. 살짝 웃자람이 보이는 것 같으면 또 햇빛에 어, 달궈야 될까 봅니다. 이렇게 은은한 녹빛이 어, 살짝 매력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아, 요 아이 마린 선셋인데, 네, 이렇게 어, 비보약이 살짝 어, 보약이 되었나 봐요. 정말 짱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를 어, 성장을 많이 시켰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 아이도 어, 동글동글한 모습으로 어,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동형종 아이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오므려져 가고 있습니다. 정말 동글동글하게 바뀌면 너무너무 더 귀엽죠? 네, 이렇게 동형종 아이들이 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바이올렛 키트도요. 아, 캐시미어 바이올렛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어, 캐시미어 바이올렛인데요. 이 아이도 가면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잎장을 이렇게 많이 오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 요, 어, 빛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햇빛이 살짝 옮겨줘야 될까 봐요. 네, 요렇게, 어, 동형종입니다. 요 아이도 아주 예쁘게 요렇게 빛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시 그린이요. 저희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 요렇게 요번에 비보약과 공중습도가요. 정말 아이가 뻥튀기가 됐어요. 정말 잎장이 많이 통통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아이시 그린인데요. 어, 예전에는 달구어져서 아주 짱짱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렇게 통통하고 잎장이 아주 많이 커졌어요. 아, 요 아이 유적곡이죠? 정말 이제는 정말 동글동글하게 오므리고 있어요. <laughs> 요 밑에가 다 내려다 보일 정도로 이렇게 입을 앙닥물고 이렇게 <laughs> 있습니다. <laughs> 옆에는 아우렌시스인데요. 네, 색감이 아주 이쁘네요. 네. 저 발디 선물 받은 아이 참 그래도 잘 자라주고 있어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많이 옥상에서 좀 힘들어 하더라고요. 적응을 못해서. 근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적기성입니다. 이렇게 웃자란 듯한 느낌이 드는 아이들 이렇게 커팅을 해서요. 삽목해서 이렇게 흙에다가 푹푹 꽂아 놓아주시면 네, 자구 번식을 아주 잘합니다. 요, 어, 적기성이고요. 옆에 있는 아이는 아, 립스틱이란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조금 작은 아이 사셔서 이렇게 키우시면요. 이렇게 성장을 아주 잘하는 아이예요. 네, 일반 다른 창들에 비하면 아주 성장이 빠르답니다. 립스틱이요. 네, 꽃대를 좀 잘라줘야 되는데요. <laughs> 요 아이들 네, 달군다고요. 지금 요 위치에 어, 햇빛이 잘 드는 쪽에 놔뒀어요. 네, 웃자람이 좀 있는 것 같아서요. 거기 있던 아리엘입니다. 아리엘인데요. 요 아이도 어, 이렇게 색감이 이쁠 때 정말 예쁜 색감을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아리엘이 정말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주, 내주는 거를 몰랐어요. 자, 작년에 정말 예쁜 색감을 보여줬답니다. 자리를 뺏겨서 이렇게 놔뒀고요. 라밀라떼고 이 아이는 스플라이, 블루 스프라이저입니다. 이 아이도 정말 무던하게 잘 키울 수 있는 아이예요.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달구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법사도 이렇게 수형이 아주 멋진 아이인데요. 이렇게 동형종이다 보니까 이렇게 벌 우물처럼 이렇게 오므리고 점점 가면 갈수록 이렇게 많이 깊이 오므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많이 오므렸네요. 이쪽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오므려 가고 있고요. 아미산이랑 개마옥입니다. 요번에 어, 비보약을 조금 맞췄잖아요. 조금 생기를 네, 찾은 것 같습니다. 요 아미산 귀엽죠? <laughs> 호피 땅인이고요. 아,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부네요. 아, 저는 이 라자가의 이 상큼한 색감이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laughs> 네, 벨루스 꽃이고요. 꽃이 참 이쁘죠? 네. 홍볼 아가들입니다. 아, 요렇게 흰월이요. 이렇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 노란색 꽃이 피려나 봐요. 이렇게 어, 고고하게 이렇게 한, 한 줄기를 올리고 있어서요. 어, 이렇게 꽃을 보고자 이렇게 놔뒀습니다. 흰월이고요. 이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핑클룹이고요. 레인스타가 녹빛이 많이 올라왔죠. 네, 예쁩니다. 이렇게 로제트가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예뻐요. 네. 그리고 요 아이는요, 이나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녹빛이 얘도 올라오고 있어요. 요렇게 보이시죠? 생장점 부분이. 음, 예쁩니다. 녹빛이 살짝 살짝 보이는 게 매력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요, 어, 마커스인데요. 예, 대품에서 두 아이 떨어진 아이를 심어준 아이인데 그 중에 한 아이예요. 이렇게 어, 철학기가 살짝 있는 아이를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이 아이도 녹빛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네, 옆에 있는 아이는 프리티이고요. 요 파랑새가요, 어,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나서 조금 힘이 없었는데요. 요번에 비 맞고 아주 짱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까맣게 누가 이렇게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조금 상처를 입은 것 같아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laughs> 뒤에 입구 아이들요. 모주 엄마예요. 엄마고 아가예요. 두 아이. 네, 입구했던 아이 파랑새이고요. 여기 어, 레티시아도 성장을 많이 했네요. 씨 플러스란 아이예요. 네.
어, 파, 그 까라솔이죠? 옆에 있는 아이는 어, 그거예요. 화, 화제인데요. 이렇게 색감이 빠져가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 위에 이렇게 잘라서 적심해서 네, 이렇게 흙에다 꽂아두면요, 자구 번식을 아주 잘 한답니다. 네, 까라솔. 저는 까라솔은 적심이나 뭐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근데 옆에 이렇게 잎장에 하나씩 어, 좀 물러가는 아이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아이들 보기 싫은 잎장이 있어서 그런 아이들을 떼줬어요. 떼줬는데 그 잎장 사이로 이렇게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어, 이렇게 자구가 나오더라고요. 삽목이나 적심은 안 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까라솔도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 네, 펜다드럼도 이제 생기를 찾았고요. 짱짱해요. 이 아이는 백봉이고요. 요거 홍미인입니다. 옆에 꽃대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 헤라예요. 이 꽃을 좀 보고자 합니다. 이 아이는요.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죠. 네, 유헨의 진주 정말 짱짱하고 너무너무 예뻐졌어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저희 집 아이 어, 바이올렛 퀸이 정말 이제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 아이 오늘 미미 보여드렸어요. 네, 해가 다 저물어 갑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맛있는 저녁도 드세요.